자, 오늘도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탄불에서의 마지막 날인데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사진 되게 이쁘게 찍을 수 있는 동네가 있어서 거기서 사진 찍고, 이제 어떻게 보면 완전히 제가 이제 카파도키아를 가면은 지역적으로 특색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먹었던 음식을 거기서 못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스탄불에서 맛있게 먹었던 음식만 먹고 바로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사실 비행기는 내일 오전 여섯 시 비행기인데 제가 그 아침에 나갈 자신이 없어서 오늘 그냥 공항에서 노숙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사진 그 동네 이쁜 동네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네, 이런 걸 한번 먹어보려 했는데 지나가는 길에 있으니까 한번 먹어야겠어요. 여기는 내가 그냥 먹-, 내는 만큼 먹는 그런 곳입니다. Thank you. 꼬장, 꼬장 있어야 돼. 꼬장. 백이십. 어, 어, 아, 아이피, 아, 예. 아, 예, 예, 예. 잔돈 안 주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Thank you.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토마토에 거의 생콩입니다. 생콩. 콩 맛이 그대로 느껴져요. 필라브는 배신하지 않아. 이게, 이게, 아, 닭가슴살이다. 실패. 느낌이 양고기인데 양고기가 맞겠지? 역시 양고기는 언제나 성공. 썰어 먹어야 돼. 닭가슴살. 그치? 예상대로 퍽퍽합니다. 한번 싹 다 처리해 보겠습니다. 배 터질 것 같아. 닭가슴살 사분의 일 남기고 다 먹었습니다. 닭가슴살은 몸이 거부하네요. 근데 뭐 한 번쯤 뭐 엄청나게 특별하고 특색 있는 그런 음식은 없지만 그래도 뭐 먹어볼, 먹어볼 만한 것 같습니다. 내가 네 개를 시켰으니까 백이십 유로, 백이십 리라가 나왔지. 값도 되게 저렴한 것 같고 나쁘지 않은 경험이었습니다. 또 아무튼 또 계속 가봅시다. 네, 지금은 발랏이라는 동네에 왔습니다. 여기가 건물들이 되게 사진도 이쁘게 잘 찍힌다 그래서 어제 그 배에서 만난 외국인 분이 추천을 해주셔서 한번 왔습니다. 동네가 참 조용하고 그래서 여기서 발랏에서 저의 이스탄불 마지막 여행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공항까지가 솔직히 그렇게 멀진 않은데 버스 타고 가느라 한 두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좀 미리 가면 좋겠죠? 좋은 콘센트가 있는 자리를 차지하려면. 이스탄불 공항은 시설이 좋대요. 그래서 기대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 발랏 거리를 따라서 쭉 오다 보면 이런 아주 멋진 곳이 나옵니다. 근데 올라가긴 진짜 쉽-, 올라가기 쉽지 않아 보이는데 올라가야 할까요? 근데 꼭 발랏이 아까 거기 말고도 동네가 다 오밀조밀하게 이뻐서 사진 찍기 아주 좋아요. 오실 때는 슬리퍼 말고 편한 신발, 꼭 운동화 같은 걸 신고 오시길 바랍니다. 오르막길 내리막길도 빡세고 돌이 바닥이 다 이게 돌바닥이라서 그늘에 있으면 시원하고 햇볕에 있으면 역시나 덥고 조-, 마을 도-, 자체가 되게 조용하고 다들 건물들도 이쁘고 좋네요. 여긴 이제 또 다른 포토 스팟인데 발랏에 한 네 개 정도의 포토 스팟이 있습니다. 그냥 뭐 돌아다니면서 꼭 포토 스팟이 아니어도 이쁜 데 많으니까. 그래서 구경을 마치고 버스 정류장 가는 길에도 이렇게 또 이쁜 가게들이 많으니까 구경하는 것도 뭐 나쁘지 않네요. 아주 감성 넘칩니다. 꼭 여러분도 잘 돌아다녀 보십시오. 또 찾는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공항버스 타려고 또 탁심에 왔습니다. 원래는 그냥 버스 타려 했는데 공항버스가 없는 줄 알았어. 그래서 그냥 버스 타면 두 시간이 걸리는데 공항버스 타면 한 오십 분 걸려서 첫날에 내렸던 거기서 공항버스를 또 탈 수 있다고 하네요. 탁심 빠이빠이다. 카파도키아 갔다가 다시 이스탄불 공항 와서 인도로 가긴 하는데 이스탄불 공항에서 계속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이제 이스탄불은 빠이빠이일 것 같아. 다사다난했던 이스탄불이지만 잘 놀다 갑니다. 또 공항버스를 탔습니다. 그때보다 더 좋은 버스 같아요. 이스탄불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되게 좋다. 여기서 저는 열다섯 시간 후에 비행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존버할 곳을 찾아야 됩니다. 열다섯 시간 존버할 곳을 찾아야 돼요. 근데 좋긴 좋다. 좋은 장소를 찾았습니다. 충전기도 있고 소파도 편하고 열다섯 시간을 뻐기기엔 아주 최상의 장소군요. 여기 이스탄불 공항의 단점이 와이파이가 무료가 아니네. 한 시간만 무료고 그건 좀 단점? 지금 공항 온 지 한 여섯 시간 지났는데 한 다섯 시간 되는 영상 편집 두 개 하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이제 비행까지는 일곱 시간 남았습니다. 저녁을 먹으러 가봅시다. 열두 시간 만에 먹는 밥입니다. 딱히 배고프진 않네. 한 게 없어서 그런가? 체크인이 엄청 빨리 되네. 지금 한 시인데 체크인이 됐습니다, 벌써. 그래서 저는 자려고 합니다. 근데 이스탄불 국제공항 진짜 크네. 아직도 세 시간이 남았습니다.
의자에서 누워서 자다가 도저히 허리가 아파서 그냥 땅바닥에 내려왔습니다. 아, 카이세리 공항에서 괴레메로까지, 괴레메가 이제 카파도키아 마을인데 거기까지 가는 플릭스버스가 있어서 그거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세 시간 또 좀 졸다가 가야겠습니다. 열한 시간 존버만에. 그래도 공항이 좋아서 갔다 와서 이십사 시간 버티기가 좀 빡셀 것 같은데 어쨌든 그건 갔다 와서 생각을 해보자. 가봅시다. 와, 사운드 삐삐. <laughs> 공항에서 시내로 가는 버스가 있는디? 아, 지금 만 원밖에 안 하니까 터미널까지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카파도키아까지 가는데 구백 리라 달래. 구백 리라는 안 되지. 너무 비싸. 네. 빵도 주네요. 아, 지금 한 십 분 정도만 가면 도착하는데 슬슬 카파도키아 냄새가 나죠. 버스를 타고 괴레메에 도착했습니다. 처음에는 저는 플릭스버스를 예약을 했는데 예전에 이제 유럽에서 탔을 때는 플릭스버스 회사의 버스를 탄 건데 지금은 여기는 그렇진 않아요. 괴레메를 지나가는 버스를 잡아서 타는 겁니다. 예약은 똑같이 플릭스버스에서 하지만 어쨌든 이제 숙소 가서 짐 풀고 투어를 그 예약을 하러 가야겠죠? 벌써부터 암벽이 많은 거 뭐냐. 괴레메가 그 흔히 생각하는 카파도키아입니다. 카파도키아. 네, 어쨌든 일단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신기하죠? 동굴 안에 이렇게 만든 게. 그래서 천장에서 돌이 떨어져요. 그리고 어두워요. 좀만 재정비를 하고 나가보겠습니다.